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하고 물감놀이 할 시간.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과일 좋아해요? 오늘은 쟁반에 과일을 한번 놓아보려고 해요. 자, 쟁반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떤 과일이 좋아요? 짠! 여기 과일도 준비되었습니다. 어떤 과일이 좋은가요? 파인애플도 있고요. 딸기도 있고요. 바나나, 그리고 사과, 감이나 뭐 이런 것도 있고 포도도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을 먼저 색칠을 한 다음에 떼어내 보려고요. 두 가지 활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먼저 색깔을 한번 칠해봐요. 색연필을 준비하세요. 색연필로 색깔을 칠해보면 오, 어떤 게 나와요? 네, 맞아요. 바나나가 나오지요. 자, 또 여러 가지 색깔을 또 칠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를 칠하면 짜자잔! 선생님 벌써 칠했지. 자, 사과, 바나나, 파인애플, 포도, 감, 딸기까지 칠해 보았어요. 자, 이제 이걸 떼어 보려고 해요. 떼어낸 것은 바구니에 담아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또 이것도 찢어지면 안 돼요. 오늘은. 오늘은 찢어지면 안 되고 이 바닥에 있는 것도 써야 해요. 자, 먼저 딸기도 떼어낼게요. 딸기도 떼어내고, 뭐 떼어낼까? 포도. 포도도 안전하게 꼭꼭꼭. 얇은 꼭지는 정말 조심해서 떼어내야 해요. 안 그러면 잘라지거든요. 바나나도 떼어내고, 사과야 안녕. 예뻐져야지 사과 먹고. 감에는 사과보다 비타민이 더 많대. 자, 이렇게 떼어낸 과일들은 우리 친구들 보면 또 이런 바구니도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바구니냐고요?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바구니가 되어요. 여기다가 과일을 하나하나 넣어서 시장놀이, 소꿉놀이, 엄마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동생하고 아니면 형님하고 놀 때 쓰세요. 자, 과일 사세요. 여기다 놓고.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것으로는 물감을 콩콩콩 눌러서 찍어보려고 해요. 어디에 찍을까요? 맞아요. 여기 접시에다가, 접시에 꼭 맞추어서 이 안에 물감이 스며들게 해야 돼요. 그래서 콕콕콕콕콕 눌러줄 건데 우리 친구들 들어있는 곳은 이렇게 뿅뿅이가 들어있어요. 자, 물감을 하나 묻혀서 어떤 거 먼저 해볼까? 음, 먹음직스러운 사과? 좋아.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조금 더 콕 찍어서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자, 이렇게 찍어보니까 오, 이쪽, 이쪽 부분은 초록색이면 좋겠다. 그쵸? 그러면 놓고 초록색 모루를 이용해서 비슷한 색깔을 콕콕콕콕 찍어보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었을까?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어때요? 아주 예쁘게 사과가 나왔죠? 자, 이거 다른 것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한꺼번에 하고 싶다면 이렇게 꼭 맞춰 놓은 다음에 선생님이 하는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테이프를 많이 이용을 해요. 그래서 테이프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조금 해 놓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가 꼭꼭꼭 한번 붙여놓고 또 한번 꼭꼭꼭 붙여놓고, 그래서 이제 색깔을 칠해보는 거예요. 바나나도 쿵쿵쿵쿵쿵쿵쿵쿵, 또 감도 쿵쿵쿵쿵쿵쿵쿵쿵, 또 파인애플도 좋아하는 색깔로 콩콩콩콩콩콩콩콩. 딸기는 어떤 걸로 할까? 그래, 빨간색으로 좋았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것저것 섞어도 돼요. 나중에 섞어볼까? 우리 섞으면 어떤 게 나올까? 빨간색도 있어보고 여기다가 노란색도 한번 섞어볼까? 얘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꼭꼭꼭꼭꼭꼭꼭. 우와, 두 가지 색깔이 섞이니까 또 다른 모양, 색다른 모양이 나왔어요. 색다른 색깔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더 콩콩콩콩 찍어놓고, 자, 이제 붙여놓은 테이프를 쭉 떼어내고 쭉 떼어내고. 얘들아, 접시에 과일이 잘 담겼을까? 어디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짜자자자잔. 오, 이것은 드러내고 짜자자자잔. 이렇게 과일에 접시에 과일이 예쁘게 담겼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우리 친구들 물감으로 콩콩 찍어서 어, 과일을 많이 찍어내 보세요. 여기 말고 또 어디에 찍어낼 수 있을까? 집에 있는 도화지가 많이 있지요? 도화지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콩콩콩 찍어서 어, 꾸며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다른 과일도 그림으로 그려서 하면 또 재미있겠죠? 우리 친구들 오늘 먹고 싶은 과일 많이 많이 표현해보는 하루 돼요. 물감놀이 많이 해요. 안녕.